안녕하십니까. 뉴욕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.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다른 어떤 지표들이 양호하게 나왔습니다. 그러나 차익 실현으로 달러는 약세를 보였습니다. 달러 지수 0.5% 빠졌고 엔화 0.6% 강세를 보였습니다. 유로가 0.69% 강세를 보였고요. 증시는 헬스케어 경제지표가 좋게 나와서는 헬스케어 관련주 부진으로 하락을 했습니다. 유럽 증시는 파리 테러 우려가 조금 잠잠해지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. 상품 가격 올랐고요. 유가는 뭐 혼조세를 보였습니다. 금은 가격은 올랐습니다. 역외 시장에서 원달러 많이 떨어졌습니다. 6원 35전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. 원달러 차트를 보겠습니다. 원달러가 1175원 저항에 부딪히면서 하락으로 돌아서고 있는데요. 1차적으로 1156원 55원 부근 요 부근에 지지선이 있습니다. 자, 이 레벨이 무너지면은 그 다음에 이제 1145원 정도까지 떨어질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. 그러나 일단 1150원은 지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 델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